안녕하세요. tobayo입니다. 오늘은 7월 22일 토요일이네요. 주말 청소 좀 하고. 더러워. 오줌 싸놔가지고 그냥 뿌였어요. 거품이 부글부글 끓네. 오늘도 비가 온다고 하네요. 물 살짝만 뿌리고. 얘네 발 닦아야 돼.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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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이놈 지지배더라. 발.
차갑지? 어차피 씻어야 돼. 왜 오줌을 밟고 다녀가지고 그래. 벌 받아야 돼, 너네들. 아무 데나 그냥, 어? 밟고 다녀가지고. 여러분, 오늘도 아침 청소를 끝나고 지금 5시 조금 넘었는데, 와, 해가 떴네요. 이렇게 해가 뜨고 있습니다. 저렇게 아침부터 얘네들이 나가자고 콩이가 설쳐가지고 얘네들도 이제 다 된 것 같으네요. 다 따버리고 뽑아내야 될 것 같아요. 아휴, 농사 짓는 거 이렇게 이제 뒤처리도 힘들어. 재미는 있는데 아주 오늘도 주말인데도 차들이 쌩쌩거리고 많이 바쁘게 달리고 있네요. 그래도 토요일이라서 새벽이라서 그런지 아주 쭉쭉쭉쭉 잘 빠지고 있어요. 여러분, 바람이 세게 불고 있어요. 지금 저기 흔들리는 거 보세요. 얘들아, 니네 발 닦은 거야 지금. 그게 내려가서 또 닦아야 돼. 알아? 어? 콩이 너는 왜 싫으라면 꼭 밟고 그래? 왜 더럽게? 어? 지집애. 아유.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안녕.